그럼 저희 지금부터 히든 종목에 대한 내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 있는 화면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은 미드필더와 공격수의 한 종목씩 올라와 있는데요. 자세한 힌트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반도체 소재주의 숨은 진주 같은 종목인데요. 지금 반도체 업황이 호황인 만큼 앞으로의 실적 개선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히든 종목은 사실 이 키워드만 보시고 눈치챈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미 공략을 해서 수익을 크게 냈던 종목인데 다시 한번 매수 타임이 왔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첫 번째 종목에 대한 투자 힌트부터 주시죠.
네. 네, 어, 이제 시장에 좀 트렌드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한 일 년 더 됐을 거예요. 갑자기 이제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등장했습니다.
음, 네.
비만 치료제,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와 관련해서 어, 그리고 나서부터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까지 정말 뭐 정, 한 대여섯 종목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이 있다고 해서 대형주에서 뭐 한미약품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스치면 주가가 급등하는 네, 그런 모멘텀들이 있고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비만 치료제는 시장의 top pick 바이오 테마입니다. 새로운 등장을 항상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대장주가 등장을 하면 그 뒤를 따라붙는 추종하는 후발주들이 등장을 합니다. 뭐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나중엔 뭐 누가 대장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스타트가 중요하다는 거죠. 시작 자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드디어 대장이 등장을 했네요. 자, 이 기사 내용인데요. 두피에 발랐더니 모발이 쑥쑥 탈모약이 등장했다. 스위스 증시에 상장된 코스모파마슈티컬스라는 기업입니다. 어, 이 기업이 우리나라와 직접적인 영향은 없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판권을 갖고 우리가 유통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어, 자, 얘네가 만들었던 처음에 여드름 치료제 원랩이라는 거를 얘네가 만든 거를 현대약품이 어, 수입을 해서 우리나라한테 팔아요. 돈이 남아요, 안 남아요? 돈은 당연히 안 남아요. 그죠? 오징어 게임 우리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우리가 돈 벌어요? 안 남아요. 캐더원 우리가 돈 벌어요? 못 벌어요. 우리 아이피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뭐 아이피는 없습니다. 그냥 대리점이니까 어, 그냥 수수료만 떼는 거죠. 그죠? 돈은 못 벌지만 그래도 주식은 어떻게든 연계성을 찾고 테마, 이런, 이런 것이 테마죠. 그죠? 주가를 들어 올립니다. 현대약품이 그래서 와, 바, 탈모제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 두 방을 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탈모제. 탈모약 만드는 회사가 뭐 있지? 왜요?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탈모약은 경구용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 미국에서 두 개밖에, 에프디에이 승인한 거 두 개밖에 없다고요. 근데 바르는 탈모제가 등장을 했다니까 이제 실제 열광한 거죠. 뭐야? 어, 탈모 비만 인구가 많습니까? 탈모 인구가 많습니까? 비등비등하지 않나요? 그죠? 어찌됐든 간에 시작이 되었다. 그죠? 아주 저는 좀 두근두근 하는데요. 탈모 드디어 나오나. 자, 이 기업이 뭐냐면 아, 잘 보세요. 좀 저는 좀 억울해요. 이 기업 봤을 때 어, 이 기업이 이, 이 탈모 바르는 거예요. 얘도 먹, 경구용이 아니고 앞서 말씀 좀 드렸던 종목처럼 기업처럼 바르는 탈모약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플랫폼 알엔에이 기술이 적용된 탈모 기능성 화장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탈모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 정보를 가진 리보핵산을 분해하는 효소. 그러니까 이 탈모가, 탈모는 뭐죠? 유전이 굉장히 심하죠. 그죠? 아시다시피 대에 걸러 나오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그 유전 정보를 가진 디엠엔, 이 레보 핵산을 분해하는 효능으로 발라서 없애주는, 없애주는 거죠. 근데 식약처에서요, 허가를 안 내줘요. 자, 이거는 너 약 아니야, 이거. 리보핵산을 바탕으로 해서 만드는데 이거 화장, 우리나라 식약법은 화, 의약품에 해당하면 화장품은 안 돼. 그러면 얘가 의약품으로 만들면 돼요, 안 돼요? 의약품을 못 만들어. 의약품을 만들면 임상, 일상, 이상, 삼상 해야 되죠. 인가 받아야 되죠. 허가 받아야 되죠. 투자금 한 일조 이상, 십 년 이상 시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 얘네가 원하는 거는 우리 기능성 화장품 해줘. 식약처는 안 돼. 이 메신저 리보핵산 기술은 니네는 의약이잖아. 이, 이거 갖다가 소송 걸었는데 얘네가 졌어요. 얘네가 끝까지 안 해줍니다. 우리나라 이거 좀 허들이 심해요. 그래서 아, 기능성 화장품 해달라는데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그럼 우리 여기서 도저히 막 떼쓰는데 안 해주니까 에이씨, 난 해외로 갈래. 해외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국내 백팔십 명, 유럽 백이십 명 대상으로 한 네 차례 인체 적용 시험에서 무관하다는데요. 반응 사례 없어요. 얘네가 안 해주는 이유는 뭐예요? 의약품이, 의약품은 안 된다는 이유는 뭐예요? 부작용 때문에. 이거 약 잘못 쓰면 안 되니까. 우리는, 야, 우리는 안정성이 최고니까 기능성 화장품에 문제가 없어요 하는데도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더마테스트 아시죠? 독일, 독일 테마, 독일 가가 더마테스트에서 어, 탈모 사 주 이상 발라도 이상 반응이 한 건도 없어요. 안정성 최고 등급 excellent five star를 부여받았습니다. 근데도 아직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효과는 없느냐? 이 best in class, 어, 이 프로페시아라는 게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 좀 드렸, 두 개 중 하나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먹는 유일한 세계 탈모제 두 개 중 하나. 프로페시아와 비교해 봤을 때 탈모완화 화장품, 자, 경구 국소죠. 반응률 구십일 퍼센트예요.
팔십칠 퍼센트보다 더 좋았어요. 임상 결과. 그리고 부작용 없죠. 왜 탈모의 경구용 작품 에프디에이에서 지금까지 두 개밖에 승인을 안 내줬냐면 부작용이 굉장히 심합니다. 뭐 발기부전, 성욕감퇴, 뭐 탈모약 먹어보신 분 아실 거예요. 남성분들 특히나. 이게, 이게 제일 큰 문제죠. 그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돼서 이, 그래서 지금 바르는 탈모가 전 세계 지금 들썩들썩 거리는 거야. 아, 이거 안 먹어도 돼? 부작용 없어? 진짜야? 하면서. 그래서 이미 이 독일 더마테스트에서 안정성 실험을 받았고요. 백이십 명 대상으로 해서 없었고요. 국내에서 육십 명 받았던 거 없었어요. 해외에서도 백이십 명 없었습니다. 국내 시험보다 우수한 데이터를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승인 안 해주니까 해외에서 팔고 있어요. 아마존 유럽에 입점 완료해서 이미 해외에서 팔고 있습니다. 아마존 유럽을 통해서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일본에서 최근에 허가가 나서 팔고 있어요. 되게 희한한 일이죠. 우리나라에서 못 파는데 해외에서 팔고. 이거 살려면 해외 직구로 들어와서 써야 돼요. 그러면 얘네가 해외에서 들어와서 지네 제품을 해외 쿠션 치고 들어와서 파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그건 안 돼요. 이상한 일이죠. 내 제품을 해외에서 수출했다가 다시 들어와서 국내 대리점에 판다. 그건 안 돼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해외에서 한 십만 원 안짝, 한 오만 원, 육만 원짜리를 이거 수입해서 살려면 한 사십만 원에서 한 백이십만 원까지 줘야 돼요. 굉장히 이상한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이것이 진짜 뭐 식약처에서 다시 어떻게 결과가 나오든 뭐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든 간에 그건 일단 이 차적 문제고요. 아, 이게 아무 상관없는 현대약품도 주가가 상한가가 두 방 가는데 말씀드렸, 얘 대리점이잖아. 아무것도 안, 수익 안 난다니까요. 얘네 직접 만들었잖아요, 이거. 유럽에서 지금 팔잖아요, 이거. 그죠? 팔잖아요. 얘네가 우리나라보다 못해서 뭐 동아시아, 필리핀, 마닐라 같은 데서 팔면 아이, 여기서는 허가가 어떻게든 났나 보다라고 하는데, 아, 영국, 독일 이런 데서 얘네 제품을 우리나라보다 못해서 얘네, 얘네가 이거 판매하게 해주겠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의 좀 식약처의 허들이 약간 좀 이상한 아, 좀 측면이 좀, 좀 있다. 좀 그렇게 좀 봅니다. 어찌됐든 간에 주가가 그러다 보니까 좀 오른 게 없어요. 주가 이 적삼병 이십 선 돌파했다가 지금 이십 선 눌려 있습니다. 이십일 선 이거를 이 차 골든 크로스라 그러죠. 돌파했다가 저는 이거 바로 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한번 누르더라고요. 이거 왜 눌렸어요? 악재 나왔습니까? 거래도 없지만 기관은 계속 샀는데 왜요? 알테오젠, 요놈. <laughs> 지난주 금요일장부터 알테오젠 때문에 바이오가 와장창창창 깨져버렸어. 잘 가다가. 바이오가 원래 좀 그래요. 이 숫자로 가는 게 아니니까 재무제표 실적, 영업이익 갖다 가는 게 아니니까 대장주가 무너지면 야, 쟤도 안 되는데 내가 되겠냐 하면서 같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바이오는 응집력이라 그러죠. 우르르르르 몰려다녀요, 막 이렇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알테오젠 바이오 하락으로 좀 밀렸는데 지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업황에 따라서 밀리는 거는 바로 바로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야, 이거 아주 좋은데 오늘 방송날 아, 딱 밀려주네. 화요일날 딱 사면 되겠죠. 이거 네, 우리 프로젝트에 오시면 내일 바로 아침부터 매수로 시작을 할 거니까 마지막입니다. 열 명만 참여 받고 다음 주 좋은 결과물들 또 자랑하러 오겠습니다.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내용 확인해보고 왔습니다. 추가 상승 모멘텀 충분해 보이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큰 화면으로 정리해볼게요.